우리가 사춘기가 시작되고 나서, 어, 유방도 나오고 여성이 가슴에 털도 나고 몸매도 남자랑 여자랑 좀 변하잖아요. 그런데 그중에서 중요한 게 생리라는 게 시작되잖아요. 정상적인 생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오늘의 주제가 생리양이 많은 생리과다이거든요. 정상적인 생리라는 것은 사 내지 육 일이고 실혈량이 이십에서 육십 밀리리터, 간격은 이십일 일에서 삼십오 일. 그럼 비정상 생리라는 것은 반나절하고 안 해요. 그런데 일주일 이상 가요. 그리고 한 번 생리할 때 팔십 밀리리터 이상이에요. 그런데 팔십 밀리리터라는 게 잘 이해가 안 가시면 우유 한 팩이 이백 씨씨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 빈혈이 있거나 이래서 피를 맞을 때 그 피를 맞을 때 이제 한 팩이 그 삼백 씨씨나 사백 씨씨거든요. 그러면 좀 이해가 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비정상적인 생리를 정의하는 거에는 여러 가지 정의가 있습니다. 희발월경, 아주 드물게 한다는 거예요. 가물에 콩나듯이 삼십오 일 이상. 그리고 다발월경, 주기가 너무 짧아요. 월초에 하고 월말에 또 해요. 생리 과다. 이거는 주기는 정상인데 양이 많고 기간이 길어요. 그리고 불규칙 자궁출혈, 주기가 불규칙한 월경이에요. 불규칙 과다 월경, 양이 많으면서, 어, 기간이 길고 불규칙한 월경을 말해요. 생리가 양이 많으면 저 막 양이 많아요. 어지러워요. 땅으로 꺼지는 것 같아요. 직장에서 근무 중에 집중이 안 돼요. 수업 시간에 불안해요. 사람들은 저보고 얼굴이 노랗다고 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어, 왜 이렇게 에너지가 없냐고. 그런데 저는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아, 건강검진에서 피가 모자란다고 해요. 환자분 수치가 얼마신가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언제나 피곤해요. 생리라는 것은 대뇌, 뇌하수체가 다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뇌에서, 어, 난소와 관련이 있고, 난소에서 자궁에 있는, 어, 자궁을 쉽게 말하면 한 달에 한 번씩 청소하는 거거든요. 그 외에 갑상선, 목의 갑상선, 그리고 콩팥 위에 부신 등이 다 관련이 있어요. 몸 전체랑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생리양이 너무 많은 병원에 가면 피검사를 하자고 그러는데, 어, 저 피 뽑기 무서워요. 자, 피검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호르몬과 관련이 있고 혈액 내에 어떤 지혈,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등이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생리라는 것은 생리하고 나면 에스트로겐이 이렇게 커브를 이루어요. 그리고 프로제스테론도 생 배란기 이후에 올라가면서 이렇게 커브를 이루는데요. 에스트로겐이 떨어져서 나오는 출혈도 있고요. 에스트로겐이 이제 파탄성 출혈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제스테론의 어떤 파탄성 출혈도 있고요. 프로제스테론이 저하되면서 나오는 출혈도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질환에 대한 검사는 왜 하냐면 혈액응고 장애 등이 있을 수가 있고 또한 혈소판 감소증 같은 것이 있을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다른 질환 때문에 항응고제를 드시는 경우에도 그 생리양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 생리양이 많은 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자궁은 원래 계란알만 한데요. 이 자궁이 오리알만 해진다든지 아니면 애기 머리만 해줘요. 생리를 자궁 속에서 하는 거예요. 내막증, 내막증 들어보셨죠? 그것이 자궁 안에 국한되어 있는 것이죠. 생리라는 게 자궁에서 피가 생성되면서 자궁이 청소하는 것인데 계란 흰자, 노른자가 아닌 흰자에서 하면 나올 데가 없죠. 흰자에서 계속 누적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생리할 때마다 자궁이 붓는 것이에요. 자궁이 부었어요. 선근증. 용종 많이 들어보셨죠? 내시경 해도 용종이 있다 그러고 대장 내시경 해도 용종이 있다 그러고 자궁 내벽에 작은 잔풀 같은 게 있을 때도 생리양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근종은 뭐예요? 해물탕 같은 것을 드실 때 왜 딱딱한 미더덕 있잖아요. 그걸 상상하시면 돼요. 자궁벽에 구슬이나 미더덕 같은 게 이렇게 박혀 있어요. 속에 박혀 있을 수도 있고 흰자에 박혀 있을 수도 있고 껍데기에 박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종이 있을 때도 생리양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근종이 있을 때도 생리양이 전혀 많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생리양을 의미하는 게 이 정도라면 이렇게 많은 꽃잎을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생리양이 너무 많아요? 어지러워요. 땅으로 꺼지는 것 같아요. 아뜨바뜨해지고 피곤하고 우울하고 에너지가 없어요. 자, 오이를 보시면 출혈이 많게 되면 오이 속에 내막이 하나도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다 깎여 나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출혈이 많게 됐을 때를 제가 비교해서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참외 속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 수가 있어요. 참외 속이 두꺼워지는 경우도 있고요. 출혈이 많은 경우에 자궁 내벽이 이렇게 막 깎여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자궁 내벽이 비정상적으로 증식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현대병이거든요. 그래서 내벽이 비정상적으로 증식되어 있는지 정말 얇아져 있는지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초음파로 들어가겠습니다. 생리를 하고 나면 이렇게 얇아지고요. 배란기 때는 이렇게 되고요. 배란기 이후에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다시 변합니다. 이 사이클을 사이클하게 주기로 돌아가는 것이 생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내벽이 보통 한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고등학생이 왔는데. 그리고 생리가 멎질 않아요. 계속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초음파에 의해서 내벽을 확인하고 내가 어떤 질환을 갖고 있는지 정확히 확인하고 정확한 치료를 받는 것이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고등학생이 병원에 가도 되나요? 네, 당연히 고등학생도 환자입니다. 어, 학생이 무슨 산부인과를? 아니에요. 처녀막이랑 전혀 관계없이 진료가 가능합니다. 내벽을 정확히 확인하고 피검사에 의해서 호르몬의 이상이 있는지 아니면 지혈 기능에 이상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서 빈혈을 교정하시는 게 어, 건강에 좋습니다. 생리양이 너무 많아서 헤모글로빈이 십이 미만, 십구 뭐 이렇게 되면 전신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생리, 여성은 남성보다 훨씬 더 빈혈이 많아요. 왜냐하면 일 번, 생리를 하잖아요. 주기적으로 피를 밖으로 내보내고 또한 출산은 굉장히 우리 신체에 출혈을 많이 일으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은 빈혈이 남성보다 훨씬 흔합니다. 어, 생리 과다. 빈혈이 있을 때 여성한테 일 첫 번째로 체크해 봐야 하는 것이 어, 생리를 정상적으로 하고 있는가를 체크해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생리 과다. 원인이 무엇일까? 치료는 어떻게 되는가? 피검사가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